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마블 퓨쳐 파이트. 자, 오늘은 레전더리배틀 익스트림을 구입하시면 이런 식으로 전 세트를 줍니다. 요, 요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뭐 우르도 주고 특장도 주고 다 필요 없습니다. 스파이더맨 파프롬 이거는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뭐 이런 거 이런 거 뭐 굳이 뭐 필요는 없고요. 특장 선택권이 있었어요, 저건. 그래서 저걸 사면 분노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엔드게임 이것도 사시는 게 좋은 게, 여기서 이런 거 뭐 그냥 다 그런데 타노스 삼 단계 타입 강화만 하면 분노를 줍니다. 저는 이거 예전에 사놨었거든요. 근데 타입 강화도 했어요. 하지만 우주를 건 싸움 이걸 안 깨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오늘 깨서 분노를 받을게요. 음. 자, 하루에 다섯 번씩 무비 배틀을 할 수가 있는데 뭐 이거 굳이 결제 안 하셔도 할 수 있는데 익스트림은 결제를 하셔야 할 수 있어요. 그래야지 여기 보너스 보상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익스트림은 수정 이천오백 개고요. 이천오백 개로 분노를 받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죠. 가장 좋은 건 사냥할 때 먹는 게 가장 좋겠죠. 자, 가볼게요. 타노스를 아이언맨으로 잡는 겁니다. 이렇게 탁 치는 거 아시죠? 손가락 튕기기. 핑거 스냅인가? 빵 하고 터트리는 거. 이렇게 해서 일 패턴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구잡이로 스킬을 난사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렇게 일 페이지가 끝납니다. 일 페이지가 끝나면 타노스가 이렇게 리얼리티 스톤처럼 이렇게 슉 하면서 화면이 반전이 되죠. 이때 신나게 때려주세요. 그러다가 여기서 가장 신경 써야 될 건 뭐냐면, 제가 이거를 말은 쉽게 하지만 여기 보이시죠? 도세요. 돌아주세요. 이렇게. 요거 맞고 친구들은 다 죽어요. 근처에 있던 친구들 다 죽었죠. 아이언맨의 손가락 튕기기 땅! 이렇게. 그리고 역시 신나게 때려줍니다. 뭐 이런 거 원래 바닥에 피해주시면 되는데 그렇게 아프지 않으니까 자, 계속 계속 때려주세요. 제가 지금 말을 되게 쉽게 하지만 저 이거 하는데 패턴을 몰라서 <laughs> 그래도 피할 건 피해야 되는데 안 피하고 막 때리기만 하다가 실패만 한 열 번 했습니다. 자, 여기서 바닥에 이런 거 있죠? 당연히 피해줘야겠죠? 이렇게 저처럼 다 맞지 마시고 잘 피해주세요. 그러다 보면 내려찍기 한번 나오고 때리다 보면 이제 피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빠졌을 때 저런 거는 뭐 어쩔 수 없고요. 자, 제 피가 지금 거의 없죠? 여기서 이제 잘 해야 되는데 무슨 패턴이 나오냐면 내려 찍는 거 이런 거 좀 멀리 가서 떨어져 주고, 자, 여기서 많이 죽었는데 타노스가 강력한 공격을 준비하죠? 시간 정지 마법을 활용해야 돼요. 이걸 밟으세요. 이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래야지 안 죽어요. 전 이거 맞고 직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정말 쉬운데 패턴을 모르면은 실패를 자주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그냥 나머지는 그냥 때, 계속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나마 아이언맨이 피가 차가지고 아, 깼습니다. 그럼 이렇게 헐크가 엉엉 울고 있죠. 블랙 위도우도 나오고요. 거의 마블 퓨처 파이터는 이렇게 보시면 와, 정말 잘 만들었다고 해야 되나? 이 마블 팬들은 정말 좋아할 만한 게임이죠. 약간의 이게 매일매일 숙제가 좀 있어서 그렇지. 와, 아이언맨 짠하다. 아이언맨 이걸 건들렛을 주워서 우와, 내놔 그런 표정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무, 무비 컷이 컷신이 이제 끝나가네요. 뿅, 뿅. 와우, 분노 받았습니다. 이렇게 클리어만 하면 익스트림 사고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못 받은 거 있죠? 피겨 퀘스트 십오의 이하로 클리어. 무슨 이상한 소리지 저게 진짜. 그리고 여기서도 음, 조건이 있어요. 조건만 맞추고 깨시면 됩니다. 어, 영웅 로켓 저거, 아, 유니폼 보유 저런 거 안 했습니다. 어, 안 사요. <clears throat> 앤트맨 영웅 팀슈트 있는데 안 해요. 음, 굳이 뭐. 자, 이렇게 대충 뭐 보시고 필요한 거 있으시면 받으시면 되겠죠. 유니폼을 보유해야 돼서 유니폼 없는 안 산 것들이 제가 좀 있어가지고 저런 건 패스 어, 넘어갈게요. 여기서는 뭐 블랙위도우 영화에서 익스트림 보상은 별로 안 땡겨서 안 샀습니다. 자, 특수장비에 들어가면 특수장비 제가 좀 나름 모았다고 모았는데, 어 근데 분노가, 이 분노의 씨티피가 엄청나게 필요하네요. 음, 초보자들은 거의 다 저게 너무 많이 필요해서 좀 골치가 아프네요.
자, 요렇게 해서 모든 거를 다 한 번에 받을 수도 있습니다. 모두 받기를 누르시면 우편 화면으로 들어왔었죠? 자, 에너지 포함해서 다 받아. 그럼 요렇게 한 번에 다 받아집니다. 아주 꿀 같은 기능이죠. 모두 받기. 하나하나 일일이 안 받아도 되고요. 거의 이것도 뭐 뽑기식입니다. 상자 같은 거 이렇게 까질 때 요렇게 뜨죠. 자, 특장이 많은 것 같지만 중요한 건 별로 없습니다. 분노의 씨티피, 분노 줄에는 지금 한, 한 열 마리 되는 것 같은데 최소 다섯 개는 있어줘야 다섯 마리한테 줄 것 같아요. 옵션을 변화할 때는 이렇게 신화 등급 특장을 갖다가 껴주면 최고 옵션이 이렇게 뜨네요. 이제 예전에는 저렇게 안 떴거든요. 어, 근데 지금은 이렇게 뜨니까 비교를 해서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이렇게 눌러서 돌리세요. 계속. 그러니까 특장도 많이 모아 놓으셔야겠죠? 와우, 비교도 안 되게 정말 최하급 옵이 떴죠. 이런 식으로 계속 무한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괜찮은 거 뜰 때까지. 어느 정도 만족할 정도로 옵이 떴다 그러면 그때는 스톱하면 되고요. 와우, 삼십이 퍼센트가 맥시멈인데 이십오, 십구? 음. 그리고 밑에 이것도 잘 보셔야 돼요. 옵도 대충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가끔 이렇게, 어, 안 잠가 놓은 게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특장, 특수 특장 같은 거 이렇게 넣고, 여기 보이시죠? 이 큐브가 있어야 재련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재련을 할 수가 있고요. 저 재련 재료는 널이나 메피스토라는 레전드 배틀을 하셔야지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특별한 특장 있죠? 이런 거는 웬만하면 씨티피 다 잠가 놓으시는 게 좋죠. 실수로라도 팔거나 강강하다가 실수로 넣어버리면 큰일 나니까요. 재생의 씨티피도 저 딱 하나 있는 거 이거 잠가 놓지도 않았었죠. 잠가 놔야 됩니다. 까불다가 큰일 납니다. 어. 날라가면은 아무도 보상을 안 해줘요. 꼬박꼬박 잠가 놔야죠. 그리고 특장은 웬만하면 많이 모아 놓으세요. 그래야지만 되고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렇게 잠가 놓은 특장 같은 거 보시면 이렇게 되갑 이백짜리 뜬 거는 잠가 놓으세요. 어, 다른 애들한테 줄 수도 있으니깐요. 음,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